트랙터가 오가며 콩을 심을 4천㎡ 크기의 밭을 순식간에 일굽니다. 일손을 못 구해 그동안 애만 태우던 할머니는 이제서야 마음이 놓입니다.
이 동네 트랙터도 많지 않고 그래가지고요. 참 어렵더라고요.
지역 농협과 자치단체에서 이렇게 지원을 받은 정할머니는 그래도 사정이 나은 편. 많은 농가들이 농번기에 일손을 제때 구하지 못해 농사를 포기하는 경우까지 있습니다.
제때 수확을 못 해가지고 거기 폐기하는 그런 그 농가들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. 구해놓은 일꾼도 한쪽에서 또 몰래몰래 데려가고 그런 현상들을.
코로나19로 외국인 노동자의 입국이 막히면서 2019년 3천 명대였던 해외 입국 계절 노동자는 지난해 500명대로 80% 이상 줄었습니다. 최악의 일손 부족 사태를 겪고 있는 농촌을 돕기 위해 농협이 나섰습니다. 지역 농협이 운영하는 농촌 인력 중개센터를 전국 200여 곳으로 확대하고 모내기철 등 수요가 집중되는 시기에는 주산지에 노동자가 상주하는 체류형 영농작업반을 도입해 올해 270만 명의 인력을 지원하기로 했습니다. 특히 노동자에 대한 교통비와 숙박비 등을 일부 지원하고 250억 원 규모의 농기계도 지원해 영농 지원 효율을 더 높일 계획입니다.
농민들이 어느 정도 만족할 만한 이러한 농촌 일손 돕기가 될 수 있도록 지금 체류형 영농지원단도 저희가 발대를 하고 적기 영농지원에 총력을 다할 것입니다.
고령화와 인구 감소로 영농철 일손 부족에 시달리는 농촌에 조금이나마 숨통이 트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KBS 뉴스 한솔입니다.